닉네임 보소. 강형욱의 보신탕집 이러고 있네. <laughs> 쓸 이유가 없어. 또 찍었는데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 맞아, 나르 형? 나 친애인데? 나 친애인데? 아니 근데 무슨 생각으로 친애 상대로 여기 부시를 Q 찍고 들어온 거야? 아니 난 E 찍은 줄 알았어. 억지로 안 먹는 게 아닙니다. 아니 이게 좀 이상하네 그냥? <laughs> 방금 소리가 나 점프 썼어요 란 소리가 났는데. <laughs> 어, 야 이게 점프가 맞았더라? 곤란 곤란. 비상 비상. 버티는 중? 아니 어떻게 알았지? 근데 너 점프 없잖아 이제. 노플이잖아. 얍. 안녕히 계세요. 껄껄. <laughs> 어 씨발 안돼 안돼. 아니 나르도 죽음의 메아리가 있네? 점프 썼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프 썼는데 여기로 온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까비. 포탑 범위가 너무 넓어. 오! 오! 아니 이 녀석 놀랐잖아.
적이 학살.
아마 집을 가서 닌탑을 사오겠죠? 저 나르가? 집을 안 갔네? 진짜예요? 아니 도대체 무슨 원대한 계획이 있어서 집을 가지 않는 거지? 대체 무슨 계획이 있는 거야? 아이고 딜이 그 아이템. 요네와 이렐리아는 몰락이 뜨면 체질이란 게 바뀝니다. 이마 그 불순한 궁 뭐야 이거? 궁극기 사용한 공속 올려주는 거예요? 어 그거 갈까? 철갑궁까지만 안정성 때문에 올려야 하고, 이거 악마 사냥꾼의 화살 한번 가? 마침 요네도 컨셉이? 악마 사냥꾼이라는 거? 근데 스웨인 지금 궁 돌았을 텐데 아마도? 와드 좀 막아줄래?
제압되었습니다.
가야겠다 이거는. 얘 시체 먹을 것 같은데? 이몸 등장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런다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 녀석아! 아니 궁까지? 아따 소고기가 딱딱하긴 하네. 악마 사냥꾼 요네! 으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어! 아니 고정 데미지 빨 좀 잘 받았는데 방금? 스웨인 노궁일 때 바론을 치자. 굉장히 괜찮은 의견이긴 한데 이 녀석이 템이 이거라는 걸 알아야 해. 궁이 안 돌았을까 싶을 때는 돌아있을 것 같은데? 아기 때문에? 악마 사냥꾼! 뭐임 내 피 어디감? 잠깐만, 저 몸이 너무 약해. 순수 딜테만 있어가지고 몸이 너무 약해. 님들 잠깐 잠깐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? 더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 아, 연막탄 개사기! <laughs> top CS들이 해냈어 얘들아.
파괴했습니다.
급한 건 얘네야 사실. 어? 아니 왜 타지? 아니 임마 니가 거기로 가버리면 장로 싸움이 곤란해지는데? 근데 얘네가 집을 가네? 왜 가지? 나르가 지금 막고 있는데?
어느 바닷가 절벽에서 진귀한 영혼의 한 만난 적이 있지. 내 다리를 보며 꿈에 대해 얘기하더군.
아, 이 손가락 두 놈에서 그냥 책임질 수가 없어가지고 씨 시야를 못 들어줘. 둘 다 그냥 백스펙만 갖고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악마 사냥꾼!
처치했습니다.
적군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무튼.
파괴했습니다.
아, 끝났죠? 이제 아, 게임 좀 위험했었는데 다행이다. 님아, 님은 왜 저마임? 님은 왜 저마 들고? 반칙 반칙! 레넥톤 저마는 반칙! 안되겠다. 이 참쌀 선과의 힘을 빌려가지고 집중력을 높이겠어. 그거 알죠? 포켓몬에서도 어? 상태 안 좋을 때 상처약 뿌리듯이 내 정신을 챙겨줄 이 참쌀 선과. 뱀?
퍼스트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초월체
노틸러스 점멸포타로 저걸 잡고 가네.
그
개이득인데? 유나라 2kill인데?
도살자로 전락하다니.
top 서로 점화대전인데 바로 망설임 없이 내려가는 우리 정글 너무 슬픕니다.
모래가 요동치고 타락자가 손짓하는군.
아니 뭐 도란 방패인 놈의 새끼가 데미지가 뭐 그러세요? 뭔 일이요 내 피 언제 이래 갈렸어? 잠깐만, 다이브의 냄새가 나는데?
나 역시 마음이 무겁다.
아, 아니 조용히 하고 내 W가 안 맞. 심지어 이 새끼 덤불조끼가. 아니 니마, 나는 레넥 상대로 덤불조끼 가도 되는데 너는 자헨 상대로 덤불조끼 가면 안 되지. 반칙 반칙.
영광으로 착각했지.
제발 top을 도와다오. 제발 한 번만 도와다오. 블루 캠프가 나와서 캠프를 먹으러 왔구나. 그래, 근데 저게 제이스긴 하지. 제이스는 성장 좀 끊기면 안 되긴 해. 그래, 제이스는 저게 맞기는 한데. 다 맞긴 한데 맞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씨발, 백픽만 찍지 말고 좀 와줘. 저 맘에 치오면서 씨 철저하게 포착받는 이 기분.
빛에 이르는 길은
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가비 대포를 먹어줬다. 역시 가시갑옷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자르반은 많이 어그러졌죠. bottom이 존망해서 top을 온 거였는데 top이 솔kill 두 번 따였어. 이제 이런 게임은 사실상 끝났죠? 너네들은 15분에 딱 나가야겠다. 그치 자르반아? 괜찮겠어? 나 12stack인데?
진짜 고통이 뭔지 알려주마.
미친. 근데 부활을 하면 오히려 피가 차서 이득이라는 거임.
살 중입니다.
저거 이가 한번 더 돌았네? 예?
살 중입니다.
<laughs> 우와, 가버렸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천천히 value 쌓으면서 체력 계수 있는 애들이 좋은 거거든?
소환사 한 명이 게임 것을 환영합니다.
마스터 진입인데 왜 체그마 잡힘? 그냥 MMR이, MMR 다 비슷하다. 그냥 MMR이 비슷하다는 뜻이에요, MMR이. 시즌 초라서 챌린저가 챌린저긴 한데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진짜 챌린저가 아니야. 아까 전에 레넥톤도 점수 770점인가 막 그랬잖아. 그런데 내가 지금 마스터 0층 마스터 90점인데 지금 그 레넥톤이랑 잡혔잖아. MMR이 똑같다는 거야. 솔직하게 이 레넥톤이 전판 레넥톤보다 잘했으면 더 잘했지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시즌 초팔이 진짜 크긴 하다. 와, 씨. 야, 너무 센데. 야, 방금 강화Q 평에 피 200 몇십 있던 거 갈렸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고. W 선인력 들어가서 다행이다. 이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또 오나 본데, 이거. 좀 속죄 갱킹 준비하는 느낌인데요? 빠질게요. 이거 궁이라도 있어야 살거든? 데이브인가? 느낌이 좀 데이브 같은데? 맞네? 3, 2, 1.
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Good.
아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부활까진 돌렸고.
정신과 인간성을 되찾아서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바만데 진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변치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니 서렌을 쳤다고?
패배.
아니 여기 자리에서 해보지 왜.